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전국이 꽁꽁 얼어붙은 하루예요. 어, 이 추위가 이번 주 내내 계속된다고 해요. 목요일부터는 조금씩 어, 수그러든다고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추운 날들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모쪼록 건강한 날들 되시기를 바랄게요. 요즘 어, 전국적으로 코로나 때문에도 많이들 아파하시고 힘들어하시는 날들인데 어, 추운 날씨에 감기까지 걸리시면 정말 너무나 우울한 날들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요즘인데요. 모쪼록 건강한 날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몇 가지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편안하게 감상해 주세요. 영상에 보이는 아이는 체리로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아이이고요. 제법 사이즈도 좋고 짱짱하게 묵혀진 아이네요. 어, 빨간 라인이 더 진해지는 아이이고요. 전체적으로 꽃처럼 예쁜 아이예요. 빨갛게 물이 들어서 아마 체리로즈라는 이름이 붙은 듯 하고요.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데요. 사이즈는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나오는 체리로즈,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 원입니다. 짱짱하게 묵혀진 아메스트로예요. 어, 몇 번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요. 요 아이 가격 대비 제법 사이즈도 좋고 짱짱하게 묵혀진 아이예요. 일 년 내내 요렇게 빨갛게 물어, 물이 들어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즘 농장에서 나온 것처럼 애기애기하지 않네요. 어, 저희 날개다육에서도 보통 지금 대략 삼, 사 개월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삼, 사 개월 정도 제가 데리고 묵혔기 때문에 제법 짱짱하고요. 사이즈도 보시게 되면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나오는 아메스트로 짱짱한 아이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메스트로였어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에곤이라는 신품종 아이입니다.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아이이고요. 제법 환엽 스타일로 짧고 통통하니 예쁘게 생겼네요. 판매 만 원 할 수 있도록 출시가 되었고요. 사이즈 제법 괜찮은 아이인데요. 어, 대략 사이즈는 칠에서 팔 센티미터 나오는 에곤이라는 신품종 아이, 요렇게 라인을 그리면서 짧고 통통하게 물이 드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라인을 그리면서 빨갛게 물이 드는 특징이 있는 에곤이라는 신품종이었습니다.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아이보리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물론 모든 다육이가 요맘때 가장 예뻐지기는 하지만, 어, 요 아이보리만큼 성장도 하면서 예뻐지는 다육이 흔치 않은 것 같아요. 요즘 아이보리 성장 시기 맞아서 요렇게 폭풍 성장하고 있고요. 물듦도 예뻐지려고 지금 준비 중이에요.
어, 아이보리가 요맘때 제가 키워보면 항상 아가를 많이 달더라고요. 어, 사이즈 좋고 제법 굳혀진 묵은둥이 자연군생 아이보리이고요. 요즘 요 아이도 농장에서 찾아보기가 조금 어려워졌죠. 어, 지난 가을에 입고되었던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대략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보리, 머리가 다섯 개, 여섯 개 되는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아이보리 자연군생이었어요. 토리마넨시스 자연군생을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머리는 모두 보시는 것처럼 다섯 개 이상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좋고 제법 오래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어, 여러 아이가 들어왔었는데 요렇게 다섯 아이만 지금 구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남아 있어요. 음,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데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토리마넨시스 자연군생 묵은 아이 다섯 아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서둘러, 서둘러 주셔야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 담긴 아이는 성형이라는 아이예요. 멀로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멀로보다는 약간 잎장이 어, 긴 아이가 분류되어서 뭐, 어, 성형이라고 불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듦은 멀로보다 조금 더 오렌지빛이 강하게 드는 아이고요. 요 정도 사이즈에 사천 원 판매, 어, 사천 원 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인데요. 굉장히 가격도 좋고 제법 짱짱하게 묵혀진 아이네요. 사이즈 보시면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 어, 묵혔을 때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서 정말 사랑스러운 성형이고요. 제법 굳혀진 아이입니다. 성형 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사라임의 군생 묵은 아이들입니다. 한때는 요 아이들 요렇게 머리 세 개, 네 개 정도만 되더라도 만 원 이상 하는 아이였는데요. 어, 제법 가격이 많이 착해졌죠. 요렇게 머리 세 개, 네 개 있는 아이들 오천 원에 만나볼 수 있고요. 묵으면 묵을수록 더 빨갛고 맑아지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래 묵, 어, 묵은 아이라서 곧 맑아질 날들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 사라임의 군생이고요. 머리가 세 개 이상 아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보시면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라임의 군생 묵은 아이였어요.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핑크탈론 대품입니다. 굉장히 오래 묵어진 아이고 사이즈도 어, 아주 좋은 아이들이에요. 사이즈 한번 먼저 확인해 드려 볼게요. 이 아이의 경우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 아이는 조금 더 큰 것 같네요. 어, 사이즈가 대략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핑크탈론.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손톱이 정말 카리스마 넘치는 아이죠.
어, 요 아이도 가격이 조금 많이 올라서 요 정도 사이즈 농장에서 보통 십만 원 정도 요렇게 주셔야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제가 오래 조금 데리고 있었습니다. 오르기 전 가격 그대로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 요렇게 두 아이 준비되어 있어요. 핑크탈론 굉장히 대품 사이즈이고요. 어, 올해 묵은 아이라서 요렇게 잎장도 많고, 어, 대품으로서 갖춰야 할 카리스마 제대로 갖추고 있는 아이네요. 핑크탈론 묵은 아이 대품 두 아이 준비되어 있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는 미셀로사입니다. 어, 모두 삼 두, 이 두, 삼 두 정도 되는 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렇게 짧고 통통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이예요. 어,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듯 하고요. 어, 물이 들었을 때 빨갛게 물이 들면 정말 예쁜 아이가 아닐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 미셀로사 군생이고요. 어, 저희 매장에 입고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요렇게 어느 날 보니까 라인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어, 조만간 예뻐질 것 같은 미셀로사 군생, 머리가 삼 두, 이 두 정도 되는 아이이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어, 사이즈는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나오는 미셀로사 군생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얼굴 많은 핑크베라 군생입니다. 요 아이 이름처럼 묵으면 묵을수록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이고요. 물들었을 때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죠. 얼굴이 최소 다섯 개 이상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핑크베라 군생. 어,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 아이들 입고되었는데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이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핑크베라 최소 머리가 다섯 개 이상의, 어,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구천 원이고요. 물들었을 때 핑크핑크해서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아이이죠. 핑크베라 군생이었어요. 구천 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오팔리나 자연군생입니다. 모두 머리가 보시는 것처럼 네 개로, 네 개 이상 요렇게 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모두 자연군생이에요. 요렇게 보시면 목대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 오팔리나 군생. 오팔리나가 사실 군생이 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요만, 요만한 사이즈의 군생도 구하기가 조금 어려운데요. 어, 사이즈도 제법 괜찮습니다. 보시게 되면 사이즈, 어, 대략 십삼에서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오팔리나 군생. 어, 오팔리나가 묵혔을 때 저렴한 국민이지만 얼마나 예쁜지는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어, 요 오팔리나 자연군생 사 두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구천 원이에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레몬앤라임 철화 군생입니다. 어, 글쎄요, 철화라고 하기에는 철화가 모두 풀려가고 있기 때문에 그냥 군생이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지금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쌩얼이 열 개가 넘는 아이이고요. 요렇게 철화로 엮여 있는 부분도 거의 다 풀려서 이제 쌩얼로 되어가고 있는 아이이고요. 어, 철화이기보다는 쌩얼이 되었을 때 꽃다발처럼 더 예쁜 모습으로 변하지 않을까 하는 레몬앤라임 군생이고요. 어, 대품 사이즈 아이예요. 사이즈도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갈 것 같은데요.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 보시게 되면 요렇게 목대도 굉장히 좋은 아이죠. 어, 레몬앤라임 지금 현재 쌩얼 형성된 아이만 열 개가 넘는 아이이고요. 자, 어, 철화에서 풀려서 요렇게 쌩얼이 되어가고 있으니 당연히 자연군생이겠죠. 한 아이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사만 원이에요. 어, 레몬앤라임 자연군생이었습니다. 마디바 대품이 입고되었었어요. 어, 지난번에 요렇게 두 아이 소개시켜 드렸는데 아직 주인을 찾지 못했네요. 어, 마디바 얼마 전에 수입이 되었는데요. 요 정도 사이즈 아이들이 판매 오만 원 할 수 있게 머리 하나짜리가 수입이 되었었죠. 그런데 그 아이들하고 비교했을 때 결코 사이즈나 로젯 뒤지지 않는 마디바 쌍두이고요. 자연 쌍두 아이입니다. 어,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마디바 자연 쌍두 대품 가까운 사이즈이고요. 어, 제법 묵은 아이들이에요. 판매 가격은 사만 원이고요. 수량은 두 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디바 대품이었어요. 원종 마자린 자연군생입니다. 어, 요 아이들은 미니마의 한 종류이죠. 그런데 미니마와는 또 다르게 묵었을 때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아이예요. 어, 미니마의 한 종류이다 보니 목대 형성이 제법 잘 되고요. 어, 형성된 목대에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아가를 굉장히 잘 다는 아이들입니다. 어, 입고된 아이들은 모두 사 두 이상 현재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 아이인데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원종 마자린 자연군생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얼마 전에 입고되었던 수연 군생 대품입니다. 어, 모두 판매되고 요렇게 하나이만 남아있네요. 어, 영상에 한번 담아봤어요. 판매 가격은 만 육천 원이고요. 얼굴 많고 부케처럼 동글동글하게 예쁜 아이 수연 군생 대품이고요. 판매 가격 만 육천 원이에요. 어, 사이즈도 보시게 되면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수연이고요. 만 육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수량은 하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에보니 묵은 아이입니다. 아, 안타깝게도 요렇게, 그리고 또 요렇게 엉덩이에 아가를 달다 보니 얼굴이 조금 틀어진 모습인데요. 아가가 제자리를 잡게 되면 정말 멋진 군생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화이트 에보니 군생, 어, 사이즈도 제법 좋은 묵은 아이인데요. 일단 사이즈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이트 에보니 묵은 아이 군생이고요. 어, 요 아이 판매 만 오천 원 들어왔었는데요. 들어왔을 때는 아가가 당연히 없었죠. 그렇지만 동일하게 그냥 제가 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주문 가능하신 아이는 하나이 가능하세요. 주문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화이트 에보니 만 오천 원이었어요. 라테일 대품 사이즈입니다. 어, 제가 아마 요 아이 작년 가을에 저희 매장에 입고가 되었었던 것 같은데요. 어, 많은 아이들 판매되고 요렇게 하나이 남아 있었는데, 어, 그러다 보니 사이즈도 정말 엄청 큰 대품이 되었죠. 어, 사이즈 엄청 좋은 라테일, 입장수 보시게 되면 얼마나 오래 묵었는지 세월을 말해주는 듯한데요. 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라테일 대품이고요. 어, 처음에 입고되었던 가격 그대로 이만 원에 제가 보내드려 볼게요. 주문 가능하신 수량은 하나이 있어요. 라테일 대품입니다. 이만 원이에요. 배송 관련해서 한 가지 안내 드릴게요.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서 배송이 어, 지연되고 있습니다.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식물의 안전을 위해서 영하 십 도 미만으로 떨어지는 수요일부터 배송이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수요일부터 지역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배송 예정이고요. 어, 제가 꼼꼼하게 포장을 하기는 하겠지만 일단 날씨가 추워서 조금 배송이 지연되고 있다는 점, 어, 감안하셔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아무래도 집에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도 걱정이 조금 많으실 것 같아요.
어, 어쨌든 집에서 키우시면 영하까지는, 집안은 영하까지는 떨어지지 않으니 아이들 냉해 피해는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어, 사랑 듬뿍 주시고 키우시는 다육이들 냉해 피해 입지 않도록 단돌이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어, 행복한 다육 취미 생활을 응원하면서 내일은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로 영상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그럼 따뜻한 날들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